오픈형 블루투스 귀에 넣지 않아도 돼요. 샥즈 오픈핏 에어 T511 오픈형 이어폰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이어폰의 가벼운 착용감과 편리함에 대해 극찬하고 계십니다. 특히 운동할 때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소음 차단이 아닌 주변 소리를 인식할 수 있어 안전하다는 점이 마음에 든다고 하시네요. 음질도 괜찮아서 평범한 수준으로 무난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방수 기능이 있어 땀을 흘려도 걱정 없고 사용 시간도 적당해서 일상에서 자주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떤 상황에서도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총평하자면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은 편이며 오픈형 이어폰을 처음 도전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사용해보시면 왜 이렇게 사랑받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독일 블라우풍트 ACC ENC 노이즈 캔슬링 오픈 귀걸이형 하이에프아이 5.4 블루투스 이어폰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우선 음질이 뛰어나서 음악을 듣는 즐거움이 배가 되며 통화 시에도 주변 소음 없이 명확한 음성을 전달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착용감도 정말 좋습니다. 귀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안정적으로 착용할 수 있어 하루 종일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심플해서 어떤 상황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방수 기능까지 있어 운동할 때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가성비도 괜찮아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일상생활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훌륭한 이어폰으로 추천합니다. 곤리 오픈형 귀찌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은 정말 가성비 최고의 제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착용감에 대해 극찬하셨는데요. 가벼워서 장시간 사용해도 귀가 아프지 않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 주변 소음을 완전히 차단하지는 않지만 오히려 이 점이 외부 상황을 인지할 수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음질 또한 기대 이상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중저음의 밸런스가 좋고 통화 품질도 우수해 상대방이 목소리를 잘 들을 수 있다고 하네요. 페어링도 간편하고 안정적이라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충전 케이스가 있어 배터리 걱정 없이 여러 번 재충전할 수 있고 최대 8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니 일상에서 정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귀여워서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 무선 이어폰을 찾고 계신다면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